오늘 정말 대단한 타격감 보여주셨습니다. 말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? 한 말씀 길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실 오늘 부모님도 오고, 네, 친척들도 오고, 여자친구도 오고 많이 왔는데, 네, 좋은 경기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.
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평소에 팀 내에서 가장 조언을 많이 해주는 선수가 있다면, 정신적 지주 선수가 있다면?
정성훈 선배님이 많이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조언해 주시는 것 같아요.
정성훈 선수에게 그러면 영상 편지 한번 가겠습니다.
네, 선배님. LG에서 오래오래 같이 야구했으면 좋겠습니다.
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열심히 끝까지 응원해주신 우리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. 뭐 요즘 좀 왔다 갔다 해서 그런지 매진은 안 되더라고요. 조금 더 팬 여러분들도 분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양석환 선수였습니다. 양석환 선수 더욱 멋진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힘찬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